샬롬, 말씀과 함께하는 새로운 날입니다. 우리 기도하고 시작할까요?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계속되는 요한계시록 묵상을 통해 우리를 가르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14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오늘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 듣고 왔잖아요. 일곱 표적이 있어요. 이 앞에 일곱 대접재앙, 일곱 나팔재앙 이런 사이에 있는데 일곱 표적 중에 오늘은 여섯 번째 표적이고요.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두 종류의 추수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추수는 인자와 같으니 예수님이시죠. 예리한 낫을 가지고 땅에 있는 다 익은 곡식을 거두는 추수. 이게 첫 번째 추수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사람들, 14만 4천으로 대표되는 그 사람들, 그 생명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심판, 그 추수이고요. 두 번째 추수는 예리한 낫을 가진 천사가 나타나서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는 추수입니다. 예리한 낫을 가진 천사가 거둔 포도송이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져집니다. 이것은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데요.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도들에게 우상숭배를 강요하고 또 핍박했던 그 사탄, 용과 그를 따르는 짐승, 그리고 짐승을 경배했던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분명히, 그래서 진노의 포도주 틀이잖아요. 심판의 틀인 거죠. 본문은 포도주 틀에서 포도즙이 아니라 피가 나왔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 피가 말 굴레, 그러니까 피의 강이 강처럼 흐르는데 깊이가 2m쯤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길이가 1600 스타디온인데 이게 대략 300km 됩니다. 이 1600 스타디온은 본래 이 1스타디온이 약 185m쯤 된대요. 고대 그리스에서 올림픽 같은 경주를 할 때 육상 경주의 트랙이 185m, 그걸 1스타디온이라고 불렀답니다. 그게 1600 스타디온이에요. 300km. 이게 문자적인 300이 아니라 이것은 1600이니까요. 4 곱하기 4 곱하기 10 곱하기 10이라고 학자들이 말해요. 4는 땅의 숫자예요. 동서남북, 동서남북 흩어진 모든 곳, 10, 10은 완벽하다는 거예요. 모든 곳에 빠짐없이 완벽한 심판이 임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묵상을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한 사람들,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심판대 앞에 선다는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 속한 자들과 사탄에게 속한 자들의 결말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추수하는 것 다르고 짐승에게 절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심판이 다릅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것의 결과가 이렇게 다르구나 하는 것을 아는 것, 그리고 이 사실을 깨닫고 믿는 것, 이것이 중요한데, 그게 왜 중요하냐 하면 알고 믿으면 세상을 막연하게 두려워하거나 아니면 세상과 타협하고자 하는 유혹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묵상의 포인트는 이런 것 같아요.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길을 저버리고 세상의 가치관에 굴복하는 것이잖아요. 우리는 히브리서 10장 39절의 말씀처럼 뒤로 물러나 멸망할 자들이 아닙니다. 끝까지 어린 양을 따라 믿음으로 걸어갈 사람들이죠. 그런데 우리가 걸어갈 길이 앞에 보니까 고난의 길입니다. 또 십자가의 길입니다. 좁은 길입니다. 그런 길을 가기를 우리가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해야 할 선택은 편하고 쉽고 안전하다 싶은 길이 아니라 끝까지 어린 양을 따르는 길, 그 길이 불편하고 좁고 그리고 고난의 길처럼 보여도 그 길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오늘 하나님을 아는 사람의 선택이 되어야 한다는 것, 오늘 우리가 묵상하며 배우게 됩니다. 자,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하여 심판은 누구도 피할 수 없지만 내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어 구원의 심판의 길 가운데 가기를 우리 모두 정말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쉽고 편한 길이 아니라 좁고 불편해 보일지라도 예수님 가신 그 길, 고난과 시련의 길일지라도 어린 양을 따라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행복한 날 되십시오. 샬롬.